은혜라는 단어가 성경에서 가장 처음 나온 곳은 바로 이 창세기 6장 8절입니다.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성경에서 어떤 단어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살펴볼 때 그 단어가 성경 어디에서 가장 먼저 쓰였나 보면 되는데요. 어떤 단어가 가장 먼저 쓰인 그 맥락이 이후에도 그 단어의 의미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은혜라는 단어가 이제 이곳에서 어떻게 쓰였나 보면 나중에도 은혜가 나올 때 그렇게 사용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창세기 6장 8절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여기에서 은혜라는 단어가 가장 처음 나왔습니다. 그러면 은혜라는 단어를 히브리어로 보겠습니다. 은혜라는 단어는 이제 오른쪽에서 히브리어는 왼쪽으로 읽으니까 het 눈으로 되어 있습니다. het 눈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노아, 은혜를 가장 처음 받은 사람 노아는 눈, het. 스펠링 두 가지가 똑같고 순서만 바뀌었습니다. 이제 눈이 조금 모양이 달라 보여서 그런데 이 눈이 마지막에 쓸 때는 이렇게 짝대기로 길게 쓰고 처음에 이렇게 나올 때는 이런 식으로 모양이 좀 다릅니다. 그렇지만 같은 눈입니다. 니은 발음의 눈입니다. 그래서 노아와 은혜는 스펠링이 똑같습니다. 히브리어 스펠링이. 은혜는 het 눈, 노아는 눈 헷입니다. 뜻을 한번 보겠습니다. 모든 히브리어 알파벳에는 뜻이 있는데요. 네, 헷의 뜻은 보호하다입니다. 보호하다. 보호하다. 그리고 눈의 뜻은 생명입니다. 그러면 이제 은혜의 뜻은 생명이 보호받는 자가 됩니다. 생명이 보호받는 자가 은혜를 받은 사람입니다. 그러면 노아는 어떻게 될까요? 이것도 다시 눈은 생명이라고 그랬고요. 햇은 보호받다. 디귿자로 거꾸로 돼 있죠. 이게 뭔가를 덮어서 씌워서 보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노아의 뜻은 생명을 보호하는 자. 노아가 노아의 방주에 자기를 포함해서 사람 8명과 모든 종류의 짐승들을 태웠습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진노로부터 그 생명들을 보호하는 자가 되었죠. 네, 그래서 노아의 히브리어에 숨겨진 뜻은 생명을 보호하는 자. 그리고 은혜의 히브리어 뜻은 생명을 보호받는 자. 알파벳을 보면 숨겨진 뜻이 많이 들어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